할렐루야. 6월 30일 금요일 묵상 말씀 시간입니다. 이 기쁜 소식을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기쁜 소식을 선포하셨습니다. 이사야 시대 때에도 이사야를 통해서 그 시대에 해당하는 하나님의 말씀, 생명의 말씀, 기쁜 소식을 선포했고, 그리고 오늘 잘해야 내일이 잘 될 수 있듯이 오늘 준비하고 예비해야 내일 좋은 기회를 맞이할 수 있듯이 그 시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한 그 하나님의 말씀을, 기쁜 소식을 잘 받아들여야지만이 다음에 오는 아주 기쁜 소식, 놀라운 기쁜 소식을 맞이할 수 있는 것입니다. 바로 예수님을 통한 하나님의 말씀, 진리, 생명의 말씀이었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항상 기쁜 소식을 주셨습니다. 그 기쁜 소식을 자기 것으로 삼아서 믿고 순종하는 삶을 살 때 그 소식이 하늘에 전달되는 것입니다. 마치 산에서 메아리 치듯이 메아리가 쳐야 됩니다. 소리를 지르면 소리가 와야 하듯이 하늘에서 기쁜 소식이 내려오면 이 땅에서 기쁜 소식이 하늘로 올라가야 합니다. 나 자신에게 기쁜 소식이 왔습니다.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존재일까? 하나님으로부터 정말 사랑받을 수 있는 자격을 갖추고 있을까? 능력이 있을까? 그런 마음보가 있을까? 삶을 그렇게 살아갈까? 목표를 잘 정하고 살아갈까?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의 모순과 허물과 죄가 얼마나 잘 보이겠습니까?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명을 다해 오셨습니다. 부모의 마음을 가지고 자식을 아낌없이 사랑하고 허물과 모순과 죄를 정죄하고 사망에 이르게 하지 아니하지 않습니까? 어쨌든 잘 되길 원하지 않습니까? 사람들이 우리 아들, 딸의 모순을, 허물을, 죄를 몰라보길, 모른 척 하길, 눈치 못 채길 바라지 않습니까? 어쨌든 잘 되길 원하지 않습니까?
우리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. 아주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죄 속에 갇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늘은 우리에게 기쁜 소식을 주셨습니다. 이것이 대박입니다. 내가 가질 수 없는 마음, 내가 기도를 한다. 무엇을 위해서 기도한다고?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기도한다. 하나님의 역사가 잘 되길 바란다. 하나님 앞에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기도한다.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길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한다. 찬양한다. 말씀을 듣는다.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. 놀랍지 않습니까? 예수님 시대 때 정말 객관적으로 제일 기쁜 소식, 정말로 최고의 기쁜 소식이 무엇이겠습니까? 객관적으로 볼 때 제자들이 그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. 이건 놀라운 것이죠. 더 이상 바랄 것이 없습니다. 허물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제자들의 발을 씻겨 주었습니다. 우리가 기쁜 소식을 받았으니 이제는 이 땅에서 하늘로 기쁜 소식이 가야 합니다. 내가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고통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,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마음, 하나님의 역사를 귀하게 여기는 마음, 이 마음의 소리가, 이 기쁜 소식이 하늘로 올라가야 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기쁜 소식을 하나님 앞에 드리길 바랍니다. 하나님께 기쁜 소식을 올리길 바랍니다. 허물 많은 우리에게 기쁜 소식을 주셨듯이 우리 삶 자체가 허물입니다. 모순입니다. 죄 속에 빠진 것처럼 너무너무 고통스럽습니다. 그렇지만 기쁜 소식을 하늘이 주셨듯이 우리가 하나님께 기쁜 소식을 드려야 합니다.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기쁜 소식이 무엇일까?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는 소식이 무엇일까? 어떤 소식을 정말 기뻐하실까? 여러분은 그 정답을 알고 있습니다. 그 소식을 끊지 마시길 바랍니다. 그 소식을 끊게 되면 육체가 되어버립니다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이번 주 말씀 이 기쁜 소식을 였습니다. 정말 우리는 이 기쁜 소식을 듣고 있습니다. 기쁜 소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람들은 돈, 오직 물질, 명예, 그리고 사랑입니다.
권력을 가지기 위해서 사람을 죽이기까지 합니다. 하나님, 그것을 쟁취했을 때 그것이 기쁜 소식이라 생각합니다. 그러나 우리는 그것이 기쁜 소식이 아닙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기쁜 소식이라, 정말 우리 삶 속에서 제일 소중한, 아주 소중한, 최고로 중요한 기쁜 소식이라 생각합니다. 우리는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. 이러한 마음이 변치 않길 원합니다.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께 기쁜 소식을 전달하는 이 시대 그리스도인들이 되길 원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